한 침대에서 처음 자봐서 시온이 하온이가 두 시간은 까르르 까르르 거리면서 웃었어요. 엄마 아빠 피곤해 죽겠는데 어쨌든 잠들고 잘 자네요.
이거야.
애들 데리고 처음으로 호텔 조식 시도.
이건 하온이 거. 아, 아.
생과일 주스, watermelon 생과일 주스. 하은이 거 아니야. 하은이 거는 watermelon이야. 맛있어? 시온아, 맛있으면 최고! <laughs>
하온이도 최고. 우리 하온이는 지금 조식을 좀 잘 먹고 있고 시온이는 조금 까다로운 편이에요. 네. 호텔 키즈 카페 왔습니다. 음, 처음 보는 아가가 말 걸고 있어요. 굉장히 인싸예요, 저 친구. 저 친구 굉장히 인싸예요. 어. 하온이 재밌어? 음, 미끄럼틀 타러 가자, 시온아.
시온이 재밌어요?
최고!
아빠 안경 없어지면 큰일 난다, 야.
안경 없어지면 진짜 큰일 나요.
여보 거.
방을 옮겼습니다. 어, 어제 묵었던 방도 나쁘진 않았는데 침대가 너무 높고 어, 하온이가 너무 나가고 싶어하는 관계로 바꿨는데 짜잔! 낮은 침대가 있어서 우리 하온이랑 엄마랑 아빠랑 잘 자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방이 엄청나게 넓어졌고요. 엄청적으로 좀 넓어졌고 여기 욕조가 있어서 우리 애들 여기서 놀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여기서 묵고 다음날에 가려 했는데 하룻밤 더 묵을 수도 있겠습니다. 시온아, 하온아, 좋아? 좋아요? 네, 우리 이제 낮잠 잡시다.
Welcome fruit로 지금 뱀비늘 과일을 줬는데 아니 오만 가지 인상을 다 쓰면서 먹고 있어.
모르겠어요. 썼는데 음, 맛은 뭐 그냥 근데 자꾸 먹네, 고하온이. 자,
하은이 원래 과일을 좋아해서 보세요. 표정 표정. 오만 가지 인상을 다 써.
뭐 특이합니다. 맛은 음 있긴 한데 음 사과 같기도 하고 먹 먹을.
시온이 하온이 여기 꾸타 마을 돌아볼 거예요. 꾸타 마을 돌아볼 거예요. 한 삼십 분 넘게 걸었는데 참 상권이 많이 죽었다더니 정말 많이 죽었어요. 이게 다 공실이고 어, 다니는 <laughs> 관광객도 우리밖에 없어요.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환전소를 찾고 있는데 열어있는 환전소가 없어서 환전을 못하고 있네요. 이거 저녁은 먹을 수 있을란가? 요 가게는 조금 더 열었습니다. 쿠타 해변 근처라서 그런지 조금 더 열었어요. beachwear가 많네. 아, 지금 우리는 좀, 어, 큰 쇼핑몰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환전소가 있다 해서요. 꾸타 비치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좋아하는 자라, 어, 브랜드도 있고요. 뭐가 있나 좀 봐야겠네. 네. 우리나라로 치면 타임스퀘어 같아요. 굉장히 국제, 어, 쇼핑몰이네요. 그래서 아는 브랜드도 많이 보이고 아까 모델로 손흥민 나와 있는 것도 봤고 뭐 그렇습니다. 제 유나 아닌가? 모르겠다. 어, 하여간 어, 굉장한 곳입니다. 와, 낙타다 낙타. 하온아 낙타예요. 어? 옷게임이다 옷게임. 오징어 게임. 저 친구 지금 걔 아니야? 여기 보면서 코스튬 플레이가 있었거든요, 좀. 근데 쟤 아무리 봐도 그 오징어 게임 그 무궁화 꽃이 걔 같은데? 네. 신기합니다. 와, 뚜레쥬르입니다, 뚜레쥬르. 아, 우리 인도네시아 발리에 진출한 뚜레쥬르였습니다. 라네즈도 한국 브랜드예요? 아, 여기 한국관이야 혹시? 자, 이런 거 보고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너무 국뽕이 또 차오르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한국 거 보니까 신기해요. 아까 과하게 친절한 오징어 게임 그, 그 캐릭터도 있었는데 근데 확실히 좀 옛날에 영경이랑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어, 니하오라고 말 거는 사람 진짜 많았는데 지금 다 안녕하세요라고 말 거는 것도 되게 신기해요. 한국 사람 같아 보이는 건지 아니면 지금 한국 사람들만 나올 수 있는 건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건지 모르겠으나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쇼핑몰 구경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아까 피자마루 지나쳤는데 굽네도 있어요. 굽네. 굽네. 자, 아 이제는 한국 간판 나와도 그만 찍어야지. 어, 피카츄다 피카츄.
우리 공주가 아직 졸려가지고 낮잠을 끝까지 안 자더니 네 시 돼가지고 자가지고 지금 졸려서 꼬박꼬박.
Five, five.
쓰리. 음. 어, 여기는 저울도 하고 빨래를 확실하게 합니다. 빨리 밥 주세요. 빨리 밥 주세요. 저녁 주세요. 저녁. 시온이 뭐 먹고 싶어요? 수박 주스 먹고 싶어요? 알았어요. 얼른 먹자.
하은이 수박 주스, 우리 딸은 두부튀김을 아주 잘 먹고 있어요.
넣어줄게.
포포인츠 호텔. 차라리 이게 저녁 뷔페에 있는 게 더 비쌌는데 그 크레딧이 난 것 같아. 굳이 패키지를 이용하는.
잘라줘? 잘라, 잘라.
엄마는 국수 먹어요.